에스케이디엔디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매출은 십칠 점 팔 퍼센트 감소했는데요. 영업이익은 십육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비법이 무엇이냐 묻고 싶습니다. 분식회계인가? 아, 이런 제목을 좀 붙여봤습니다. 하단에 나와 있는 내용 참조해 주시고요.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매출 감소의 반대로 재고자산은 증가를 했다는 거 어, 먼저 말씀드리고, 매출은 십칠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는데, 아니 감소했는데, 에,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이십 점 팔 퍼센트로 증가를 했습니다. 매출원가가 많이 내려갔죠. 그래서 어, 영업이익이 그 오십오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거로 돼 있고, 어, 판매관리비가 이십사 점 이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그 차액으로 인해 가지고 영업이익은 백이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그렇게 원가회계는 결산을 했습니다. 근데 그 에스케이디엔디의 그 사업 업종이 부동산 개발하고 그 운영 사업을 하고 임대료도 받고 뭐 그러는 모양이에요. 오피스텔, 상업시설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어, 좀 건설사는 아니지만 건설도 좀 하고 있는 거로 어, 보죠. 그 다음에 이제 신재생에너지 사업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 사업, 그 에너지 저장 장치로 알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가구 사업까지 또 그 수입 국산 가구 등 이것도 뭐 이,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네요. 에스케이디엔디가. 어, 그런데 뭐 조단인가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그것도 아니고, 어, 삼 분기 그 영업 매출 실적이 삼천사백억 원대로서 전년보다 십칠 점 팔 퍼센트 감소했고, 어, 그렇게 된 거죠. 네. 일단 그 업종이 좀 복잡하다는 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좀 분석하는데 좀 시간이 좀 들어갔습니다만은, 매출 재료비가 더 하락한 것을 상대적으로 판매 가격은 어, 상대적으로 상승했다, 이렇게 바꿔 말할 수 있겠습니다. 매출이 십칠 점 팔 퍼센트 그 감소한 거에 비해서 매출 재료비는 삼십이 점 오 퍼센트가 더 떨어졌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마진이 더 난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스루풋율은 십이 점 구 퍼센트가 상승했고요. 운영비용은 이십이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그래서 영업이익은 사백구억 원으로서 원가회계 육, 예, 영업이익 육백사십삼억 원보다 이백삼십사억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. 이것은 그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. 어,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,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가 맞는 표현이겠네요. 어, 업종이 다양해가지고 재고자산들이 좀 복잡합니다. 그런데 이 회사는 부동산 개발이기 때문에 건물도 그, 이, 그, 이 재고자산에 들어가는, 어, 그런 거고요.
어, 그 다음에 그, 이 완성공사라는 게 있죠. 그, 그 다음에 이제 재공품, 이 공사 중인 거. 그 다음에 그 선급공사 원가도 재공품으로 이쪽에선 보고 있네요. 어, 그 다음에 상품이 있고 제품이 있고, 그렇게 해서 이 더블유씨에이아이가 어, 천백오십삼억 원이 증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건설용지, 토지 뭐 이런 게 있는데, 음, 이런 것도 이제 그, 이, 이 부동산 개발업이다 보니까, 어, 이런 것들은 직접 판매를 안 하고, 어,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은 이제 그 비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으로 분류를 했습니다. 어, 그, 거기다가 이제 올해 계약자산이란 거를 새로 넣는데, 그 내용을 알고, 어, 보면은 건설회사가 쓰고 있는 미청구공사 성격하고 일치를 합니다. 그래서 예, Throughput 분석에서는 이것을, 어, 포괄 제공 성격으로, 여기 있는 그 재공품 포괄 제공 성격으로 그거를 해서 인식을 해서 분석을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경영평가 지표로 더블유씨에이아이 회전율이 크게 떨어져죠. 제, 재고가 크게 증가해 가지고. 근데 스루풋율은 거꾸로 그 십이 점 구 퍼센트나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. 이렇게 역방향이면은 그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, 에, 제조업이 아닌 복합업종으로 반증 방법은 회사가 별도로 제시할 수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조업에서는 뭐 이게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을 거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판매 가격이 또 상승했을 거다. 그렇게 추정을, 어, 나름대로 쉽게 나오지만은 이, 이게 뭐 임대료 수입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오피스텔 뭐 그 분양도 있고, 뭐 다양해 가지고 뭐 에너지 사업도 있고 등등 해가지고 뭐 복잡해서, 어, 이거를 그 이 원인 추정을 그 추정하기에는 참 매우 곤란한 거 아니냐. 어쨌든 분석 경험상 이렇게 역방향이면은 이게 분식회계 개연성 조짐이 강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만큼은 예, 경험론에 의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 여기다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본인들 수금 속도는 좋아졌는데 이 매입 채무 지급 속도는 엄청 느려졌어요. 이게 이제 또 문제다 이거죠. 도덕적으로 이것은 좀 안 좋은 거다 이런 얘기죠. 그리고 레버리지율이 육십일 점 칠 퍼센트로 전년도에도 이미 넘어버렸습니다만은 경영권 방어선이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그러면서도 잘 견디고 있는 거는 에스케이그룹이기 때문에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대표가 뭐 창원시로 되어 있는데, 음, 그 현금 버퍼율은 뭐 사십칠 점 삼 퍼센트로 충분히 가지고 있거든요. 어, 그렇다면 왜 대금 지급이 이렇게 늦, 늦느냐. 이게 이제 또 도덕적으로 좀, 어, 문제가 될 수 있다. 그러니까 요즘 그거를 저는 이에스 경영에 위배된다, 이렇게 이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.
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에서 외주비를 건설업 계통으로 이제는 그 이 변동비로 인식을 하기로 제가 그 분석 방향을 결정을 해서 어 그 계산, 이 throughput으로 그 산출해 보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씨에스엠 매출원가 재료비는 사십일 점 일 퍼센트가 감소를 했고요. 어, 그 다음에 운영비용은 이십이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어, 재고자산 회계 투명성은 이 재고자산의 그, 그, 이 변동 범위가 매우 중요한데, 이 여기에서 이 표현은 용지를 포함했다 이렇게 되는데, 예, 재고자산 명세를 제가 작성할 때 용지는 그 더블유씨에이아이에 안 집어넣었죠, 제가. 어, 왜냐하면 그것까지 넣어버리면은 뭐 수치가 너무 이상하게 나오기 때문에 표현은 이쪽에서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거는 용지는 저는 빼고 했습니다. 더블유씨에이아이에. <clears throat> 그리고 가공비가 이제 그 내려갔죠. 가공비가 내려가면은, 어, 원재료 포션이 그 증가했다. 어, 그러니까 뭔가 인상들이 됐다. 어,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겠습니다. 피큐 총제조비용의 차이가 무려 사천백십삼억 원이나 납니다. 이게 이제 좀 문제가 되는데, 예, 또 하나, 어, 이 단계에서 더블유씨에이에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액이 이제 이것은 이제 그 계약자산 포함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게 삼천이백칠십칠억 원이 증가했으면은 비성분 쪽에서는 마이너스로 표현되어야 되는데 플러스, 어, 팔백삼십오억 원이거든요. 그, 그래서 차이가, 에, 사천백십삼억 원이 나는 겁니다. 어, 작년도는 이게 그, 이렇게 그 부호가 바뀌는 것은 이제 그, 이, 맞으면 너무나 당연한 건데, 어, 금액 차이가 또 큰 거고요. 그래서 계약자산, 이 작년에는 계약자산의 증감액이 없거든요. 그러면 계약자산의 그 증감액을 차감해 주면은 한 이천억 정도 차이가 있고, 전년도에도 한 이천삼백억 정도, 어, 차이가 있습니다. 이것이 무엇인지 저로서는 도저히 추적할 근거를 찾지 못했습니다. 이만큼 경영성과가 왜곡돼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어요. 그리고 현금 흐름표 기준은 그, 이, 그 여기 지금 나왔습니다만은 현금식으로 읽으면은 예, 현금이 천이백팔십오억 원이 나갔거든요. 그러면은 예, 재고가 그만큼 증가해야 되는데 오백십이억 원뿐이 증가를 안 했어요. 그러면 칠백칠십삼억 원의 현금을 어디다 날렸냐라고 묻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재고자산 평가손실 요 마이너스면 환입을 또 잡은 겁니다. 그래서 차이가 그 칠백칠십오억 원이나 차이가 납니다. 그 이 현금을 어디다가 썼느냐고 물어보면은 기껏 찾은 거는, 어, 분할 물, 어, 물적 분할로 해서 재고자산 빠질 게 이천이백칠십억이다.
아, 이십칠억이다. 아, 이렇게 돼도 결국은 한 칠백사십팔억 원의 현금이 어디로 날아갔는지 전혀 추적할 길이 없습니다. 작년도에는 오히려 그 이 돈은 적게 썼는데 재고는 더 증가했죠. 이런 게 이제 뭔가 특별 원인이 뭔가 있을 텐데, 이게 이제 그 이, 이 분기 보고서 주석 데이터 가지고는 어 전혀 그 차이를 추적할 방법이 없습니다. 이거만큼 이게 불, 어, 불분명하다. 그러니까 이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에, Throughput 분석을 위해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아, 이게 분식회계 개연성이 있다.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매출이 감소했는데도 이익이 난다는 게 말씀이 안 되는 얘기예요. 한마디로. 어, 제 얘기는 그런 얘기거든요. 인건비가 이백사십일억 원이 나가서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직원 수는 이십이 명 증가했고요. 어, 삼 분기까지 팔천팔백만 원 나갔는데 연간 한 일억 일천 정도 예상이 됩니다. 지급수수료가 사십육 점 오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습니다. 이렇게 원가회계 개념으로 해가지고 어, 삼 분기까지 이천오백육십구억 원 했으니까 연말까지 한 삼천이백십일억 원은 할 것이다 라고 쉽게 예측을 해볼 수 있고, 영업이익이 한 팔백오억 원대 영업이익이 날 것이다. 그러면은 이거를 어떤 뭐, 뭐 하나의 한 건의 어떤 그 이 매매 거래라고 봐가지고 삼십이만 원짜리 물건을 어, 판매를 한다. 음, 그렇게 그냥 가정을 했을 때 이거를 뭐 임대료라고 얘기해도 좋고, 그러면은 어, 재고가 하나도 변동이 없다고 보고 이미 오를 대로 올랐기 때문에 예, 사, 사분기 동안에는 아무 변동이 없다. 아, 이렇게 보고 어, 증가하지 않는다. 이렇게 보면은 한 칠백, 칠만 구천삼백 원 정도 남는 거로 어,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그 스, Throughput으로서 그 보면은 예, 총 제조 비용의 갭이 그 사천 몇백억으로 너무 컸죠. 사천백십삼억 원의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측의 갭도 일천억 원이나 차이가 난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. 그 아까 그 삼십이만 원이라 그러는데 여기 Throughput으로 하면은 사십이만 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예, 계획도 뭔가 비슷하게 낼 수가 없다, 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. 잠깐 실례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그래서 이거를 그 사십이만 원에 계약을 한다면은 그 원가는 한 구만 얼마 남는다고 아까 생각이 됐, 아니, 그 그렇게 예측을 했잖아요. 어, 그런데 이제 사만 오천 원 선 정도. 어, 그래서 어, 재고 회전율을 조금 올려보자. 그러니까 좀 더 어, 미청구 공사도 좀 뭐 미리 땡기고 그 빨리 끝내고 그 다음에 재공품 있는 것도 좀 빨리 끝내서 제품화 해가지고 물건을 좀 더 팔 수 있고 뭐 그런 등등 복합적인 업종이지만은 어, 그렇게 된다면은 매출액이 그, 어, 이 사십구만 이천 원 정도 매출이 증, 증가하지 않겠냐. 그 경우에 남는 금액은 어, 칠만 사천사백오십사 원이다. 그런데 에, 재고만 줄인다면은 그 계약은 금액 그대로 한다면은 거꾸로 영업이익은 더 줄게 돼 있다. 그러면은 에, 결국은 회전율을 어, 포지티브 쪽으로 올려서 매출을 증가하는 쪽으로 해야 이익이 많이 날 거다 하는 쪽으로 정책 의사결정을 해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. 에, 이 매출이 는다 하더라도 가공비 변동은 없습니다. 고정비 성격이기 때문에 있는 재고도 팔아먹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이, 이 미청구 공사 계약자산을 빨리 끝내는 거니까, 음, 그러니까 기형의 돈 들어간 돈 그, 그 더 그냥 더 안 들어가고 상태에서 그걸 빨리 끝내서 매출 인식을 더 한다. 아, 이런 개념이겠죠. 어, 뭐냐면은 뭐 이 그 계약자산을 더 빨리 끝낸다 하더라도 이미 그 미청구 공사로 설정돼 있고, 어, 그 다음에 그 고정비 성격은 이미 다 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가공비하고 판매관리비는 변동이 없는 거로 그렇게 인식을 해야 됩니다. 어, 그러면은 그 영업이익이 칠만 사천 원하고 오만 팔천 원 사이에서 한 만 육천 원 정도 그 범위, 에, 레인지 안에서 어, 아마 그 연말 그 이 어떤 그 매출 결과가 나오지 않겠냐. 아, 이렇게 범위적인 예측을 해보는 것으로 했습니다. 어, 시가는 만 백 원이 내려가서 장부가격 칠십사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그 오 퍼센트 이상 주주는 에스케이 디스커버리가 삼십사 퍼센트, 에, 한앤코 개발홀딩스가 이십오 퍼센트, 파인밸류 자산운용이 오 퍼센트. 어, 외국인 지분율은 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. 뭐 정확히 얘기하면 한 지금 제 머릿속의 기억으로는 사 점 구팔 퍼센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 에스케이 디앤디 삼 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 봤습니다만은, 어떤 기업을 했던 데보다도 그, 에, 너무 그, 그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을 검증하는데 갭이 너무 커가지고, 어, 이렇게 그 오차가 나는 기업을, 어, 보기도 참, 에, 드뭅니다. 어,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회계 투명성을 어떻게, 에, 더 밝혀야 될 것이다. 에스케이디앤디는 어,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